한국어와 한국문화 배움터 십 분 한국어 문법. 십 분 한국어 문법은 세종학당의 외국인을 위한 한국어 문법 이의 자료를 기반으로 만들었습니다. 는 사건이나 행위가 현재 일어남을 나타내는 표현. 그 사건이나 행위가 현재 일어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저기 가는 사람이 선생님이에요? 저기 가는 사람이 선생님이에요? 저기 가는 사람이 선생님이에요? 책을 읽는 사람은 누구예요? 책을 읽는 사람은 누구예요? 책을 읽는 사람은 누구예요? 는가 물음을 나타내는 어미. 질문할 때 사용합니다. 자네 언제 떠나는가? 자네 언제 떠나는가? 자네 언제 떠나는가? 여보게 저녁은 맛이 어땠는가? 여보게 저녁은 맛이 어땠는가? 여보게 저녁은 맛이 어땠는가? 는가 질문이나 추측을 나타내는 어미. 말하는 사람의 의심이나 의문을 나타냅니다. 나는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가? 나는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가? 나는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가? 그만한 사람이 어디 있는가? 그만한 사람이 어디 있는가? 그만한 사람이 어디 있는가?
일반적인 문제를 제기할 때 사용합니다. 이와 같은 현상은 왜 나타나는가? 이와 같은 현상은 왜 나타나는가? 이와 같은 현상은 왜 나타나는가? 언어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가? 언어는 어떤 특징을 갖는가? 언어는 어떤 특징을 갖는가? 언어는 어떤 특징을 갖는가? 말하는 사람의 생각이나 추측을 나타냅니다. 서울은 아침부터 비가 오는가 보다. 서울은 아침부터 비가 오는가 보다. 서울은 아침부터 비가 오는가 보다. 안에 사람들이 많이 있는가? 안에 사람들이 많이 있는가? 안에 사람들이 많이 있는가? 앞문장과 뒷문장의 대립된 상황을 나타냅니다. 몇 명은 자는가 하면 몇 명은 공부한다. 몇 명은 자는가 하면 몇 명은 공부한다. 몇 명은 자는가 하면 몇 명은 공부한다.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저런 사람도 있다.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저런 사람도 있다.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저런 사람도 있다.
는가 보다. 생각이나 추측을 나타내는 표현. 어떤 사실이나 상황을 보아 그런 것 같다고 추측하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는 자는가 봐요. 그는 자는가 봐요. 그는 자는가 봐요. 그녀는 집에 갔는가 봐요. 그녀는 집에 갔는가 봐요. 그녀는 집에 갔는가 봐요. 는 가운데. 어떤 행위나 사건의 상황, 여건, 배경 등을 나타내는 표현. 비가 오는 가운데 경기는 지속되었다. 비가 오는 가운데 경기는 지속되었다. 비가 오는 가운데 경기는 지속되었다. 힘들게 사는 가운데 희망을 잃지 않았다. 힘들게 사는 가운데 희망을 잃지 않았다. 힘들게 사는 가운데 희망을 잃지 않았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질문은 댓글로 주세요. 감사합니다. 십 분 한국어 문법은 세종학당의 외국인을 위한 한국어 문법 이의 자료를 기반으로 만들었습니다.